양성평등 탐구생활 직장편.
헌법과 법령을 준수하고 비가 오나 바람이 부나 국민에 대한 봉사자로서의 임무를 부여받고 각종 사명감으로 열심히 일하는 우리들.
상사와 부하, 남성과 여성이 아닌 우린 직장 동료입니다.
오전 8시 박주무관은 오늘 청소 당번조라 일찍 나왔어요. 먼저 나온 직원들은 쓰레기 봉투도 버리고 그릇도 씻고 기계도 닦고 책상도 닦고 빗자루로 쓸고 있어요. 역시 멋진 우리들이에요. 지위 여하, 성별을 막론하고 함께 청소 중이에요. 나도 어서 참여해야겠어요.
일을 할 때 성별보다는 개개인의 능력을 봐주세요.
오전 9시 반, N년차 권 주무관은 열심히 당면 업무들을 추진하고 있어요. 이번 업무는 난이도도 높고 각종 민원도 많지만 열심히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어요. 집에 가면 육아일, 집안일들이 많이 쌓여있지만 남편이 함께해서 참 다행이에요. 함께하는 남편 덕분에 직장에서도 능력을 인정받고 있어요. 역시 업무는 개개인의 능력과 노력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권주무관, 올해 뭐 공모사업 당첨됐다면서,
안녕하세요. 네. 아, 네.
비결이 뭐야?
그동안 임신하고 출산하고 육아도 갈 길이 구만리 같았는데 남편이랑 같이 육아하면서 그나마 많이 상황도 좋아진 것 같아요.
아니, 일단 여기까지 하고 자르고.
저희 직원들도 많이 도와줘서 운 좋게 됐죠.
겸손까지 하네. 하여튼 멋져. 최고야. 축하해. 이게 건축 관련 분야도 있어가지고 남자 직원이 해야 되나 생각을 했었거든. 건주무관이 적임자인 것 같았어. 참 잘했어. Good, good.
우리 모두 배려하고 고운 말을 주고받아요.
오전 11시 기분이 안 좋아 보이시는 계장님이 복도에서 사무실로 향하고 있어요. 그 뒤를 강 주무관이 따라가고 있어요. 1년도 안 된 신규 주무관은 계장님의 눈치를 조금씩 보고 있네요. 왜냐면 본인이 자료를 누락시킨 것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걸 말해야 되는데 타이밍을 못 잡겠어요. 전화를 끊는 계장님을 향해서 강 주무관이 말을 꺼냈어요.
아, 계장님 죄송합니다.
네.
아, 제가 자료를 누락시켜서 다시 보고 드리겠습니다.
어, 괜찮아. 나도 그랬는데 뭐.
죄송합니다.
그러면서 배우는 거지.
죄송합니다.
참 다행이에요. 역시 고마운 우리 계장님. 사실 예전에 남자치고 너무 능력이 없는 거 아니냐는 말을 들어서 기분이 안 좋았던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참 다행이에요. 다신 실수하지 말아야겠어요.
1. 가정, 양립을 위해 동료가 임신, 출산, 육아 시 배려와 존중으로 함께해요.
오전 11시 50분 오늘 대강당에서 멋지게 발표를 하는 김주무관. 발표가 끝나고 나오는 길 전화가 걸려오네요.
무슨 일이 있는지 심각해 보여요.
아, 지금 좀 곤란한데, 네, 알겠습니다. 회장님,
아, 네.
지금 어린이집에 아이가 혼자 있는데 데리러 갈 사람이 저밖에 없어가지고 좀 가봐도 될까요?
네. 아, 네. 아, 네. 그렇게 하세요. 어서 빨리 가시고 그 일 마무리는 제가 다 할 테니까 괜히 미안해하지 말고 어서 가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한 명을 키우려면 온 마을이 동원돼야 한다. 주변의 동료가 임신, 출산, 육아 시 배려와 존중으로 함께할 때 더욱 멋진 우리가 될 것 같아요.
갈 수 있게 됐어. 내가 갈게.
공감하지 않는 농담과 불편한 스킨십은 저 멀리.
오후 12시 반 점심시간 시간 내서 걷기 운동을 하러 나온 우리들. 체력을 조금이라도 더 키우기 위해 열심히 걷는 우리들. 옆에 있던 한 여직원이 남직원 허벅지를 쿡쿡 눌러봤어요.
주사님 하체가 단단해서 운동 안 해도 되겠네.
네?
칭찬이 왜 이래?
아, 네.
아니 주사님, 동성 간에든 이성 간에든 좀 지켜주셔야 될 선이 있어요. 공감하지 않는 농담과 불편한 스킨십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하여튼 동성 사이에든 이성 사이에든 공감하지 않는 농담과 불편한 스킨십은 저 멀리 보내버려야 해요.
슬기로운 직장 회식 문화 함께해요.
오후 5시 극의 연출을 위해서 회식하는 상황을 꾸며봤어요. 단 여기에 규칙이 하나 있어요. 이유도 묻지 않고 불이익도 주지 않는 회식 거부권.
회식을 하고자 하는데 우리 밥 먹고 볼링 치러 갈까요? 안 그러면은 밥 먹고 영화 보러 갈까요?
안 그래도 건강 챙겨야 될 것 같은데 볼링 치러 가는 게 안 좋겠습니까?
아, 하동읍 영화관에 재미있는 영화 한다던데 영화 보러 가면 내수 경기 진작에도 좋을 것 같은데요.
다 좋은 것 같은데?
아, 저는 좀 사정이 생겨서 참석을 못할 것 같아요.
모든 이목이 이주무관에게 집중돼요. 다들 무슨 일인지 궁금해 보이죠? 하지만 다들 규칙 때문에 물어보지 못하고 있어요. 마의 3초가 지났어요.
사정이 있으면 어쩔 수 없죠. 밥 먹고 볼링 치기 두 번째, 밥 먹고 영화 보는 그 두 가지 중에서 우리 교수로 해서 결정하도록 합시다. 자, 1번 택하는 분 손 들어주세요. 저도.
예.
<laughs>
다수결로 1번이 채택됐어요. 회식 겸 운동 겸 가서 건강을 좀 챙겨야겠어요. 다들 슬기로운 직장 회식 문화에 더욱더 단합하고 싶어졌어요.
퇴근 후 사생활을 존중해주세요.
이주무관은 조금 전 회식 결정 상황에서 무슨 일인지 물어보지 않는 직장 동료들 덕분에 마음이 편안해졌어요. 오늘 퇴근 후에 남편과 아이 학원에 함께 가서 상담을 받아보기로 약속했기 때문이에요. 괜히 아이 교육에 유별나다는 말을 들을까봐 걱정도 되고 남편하고 약속이 어긋나게 될까봐 걱정도 했는데 직장 동료들 덕분에 편안하게 상담받아볼 수 있게 되었어요. 이렇게 우리들의 치열한 하루가 지나갑니다. 내일도 열심히 하는 우리들이 되어봐요.
손짓도 이거 손가락짓도 하면서. 시작.
수사님은 하체가 단단해서 운동 안 해도 되겠네. 콕콕 찔러. <laughs> 아, 맞다, 맞다.